오, 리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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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리페어!
아, 미쳤다!
리페어의 기적!
우와!
리페어의 기적! <laughs> 근데 그래도 인구수가 왜 이래? 그래도 인구수가 왜 이러는 거야?
Nuclear launch detected.
아, 파라님, 네, 알겠습니다.
8 barracks. 와, 근데 이거 어때, 준호야?
네?
이거 어때, 8 barrack?
8배럭 일단 좋아요, 형. 엄청 좋아요.
너 그거 엄청 전진했었다.
지금 걸리긴 했는데 네, 12앞 지은 상황이라서.
제발 컨트롤만. 제발. 잠깐만.
저기서 드론 3마리만. 3마리인 때가 중요한데 리페어하고. 와, 드론 여기까지 나오네? 이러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언덕에서 싸운단 마인드인가?
어떤가요, 상황? 괜찮아요?
지금 괜찮아요. 아직까진 괜찮아요. 서로 어? 하나? 벙커 이거 들어가기만 하면?
들어갈 것 같은데? 350 될 것 같은데?
들어갔다. 4marine이면은 엄청 좋은데? 들어가. 아! 아, 안 들어가지나? 3marine? Nice!
3마리까지는 괜찮지 않나?
네, 괜찮아요.
와, 뭐야.
아니,
끝났네?
이 자체가 그냥 테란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저거 몇 마리 잡혔지? 드론?
어? 그런가? 존나 빡세네 뭔가 근데?
몇 마리 잡혔지? 이거 링에 잠깐만 벙커 지어야 될 것 같은데 바로?
이거 빡센데?
잠깐만. 3marine에 SCV 나오.
오, 잠깐만.
이거 진짜 아, 저 조심해야 돼 이거.
신컨.
와! 아!
아, 망한 것 같은데?
끝났다. 아, 벙커 들어갔다. 제발 본진만 잘 정리하자.
투링?
어? 일자리를
와, 다행이다.
어?
추가 1링 안 센 거 풀었어.
어? 잠깐만. 오, 잠깐만.
와!
나이스!
오, 오케이. 잘 먹었다.
와, 그래도 일자리를 이거
다행이다. 와, 추가 1링이 벙커 때려서.
와, 진짜 다행이다.
근데 이게 대놓고 command라서 괜찮아요.
이거 아예 깨질 수도 있었었잖아 이거.
아! 마지막 마리 하나 아깝다.
아,
아, 적어도 할만해 근데. 서로 할만한 것 같은데요?
저거도 할만해?
네.
아, 서로 할만하면 됐지.
서로 할만해, 서로 할만해. 테란도 이거 대놓고 그냥 앞마당에 지어서.
서로 할만하면 이영호야. 우리 서로 할만하면 괜찮아.
맞아, 맞아. 서로 할만해.
이거 생마린 나가는 모션 취해줘도 될 것 같은데 SCV 들어가면서.
그러게 아무것도 없네. 영호 화났다 또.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와, 근데 저그도 진짜 부유하긴 하다.
사링? 와.
아니 방금 나 GG 나올 줄 알았어. 아 다행이다 진짜.
와, 추가 저글링 그거 올라왔으면 진짜 힘들었는데.
그러게.
근데 벙커에 꼬라 박았잖아, 맞지? 1마리 뜬까지 되는데.
네. 아, 이거 딱 벙커 완성됐을 때 딱 4마린 딱 들어갔으면 피해 엄청 많이 받았을 텐데.
다행이다, 다행이야. 진짜 게임 끝날 뻔한 거.
진짜 다행이다. 와.
이어간다, 이어가.
영호는 좀 불리하게 해도. 프로베 아카. 마린 나가는 거 보였나 이거? barrack 띄우고 오버 잡,
잡을 수 있나?
아, 아깝다.
아, 잡기만 하면 괜찮은데.
안 돼. 파이어 150.
저걸 안 잡혀주네. 아, 근데 저거 너무 부유한데?
네, 저그가 지금 그러니까 괜찮아요. 저거도. 링 바로
그냥 생마린 푸시?
뮤를 안
찍었다. 어?
엇갈리긴 했거든,
나이스.
생마린?
생마린? 엇갈렸거든? 생마린?
후타 링 아니면? 간다 영호 그냥.
잠깐만.
우타링 100% 아니지?
이거 후타 링 아니잖아.
이거 오버 같은데?
후타 링 아니다.
오버 들어, 와, 끝났다.
드론이다.
아, 드론 나왔어, 드론 나왔어.
나이스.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이거?
엄청 피해줄 것 같은데요?
와!
드론만 딱. 나이스.
근데, 아, 좀 잘 막히는 게 괜찮아, 이게?
드론 점사 나이스.
아니,
너무 너무 많이 죽은 느낌인데, 마린이?
근데 이러고 나서 링 찍었네, 추가로.
아, 링 찍으면 괜찮나?
링을 찍어서 다행인 것 같은데요?
근데 괜찮은 거 맞지?
뭔가 생각보다 잘 막혔다.
그러니까 뭔가 드론을
와.
스테어 뗐으면 다 녹였을 텐데.
그러니까 저글링도 죽였을 텐데.
스티브 됐으면 진짜 그냥 거기서 게임 터졌을 텐데. 근데 터렛 타이밍 괜찮고 적어도 갑자기 가난해져서 드론 한번 째고 뮤탈 찍을 것 같은데요?
그러게.
그냥 바로 6시 피고 드론 나오는 거 봤다 이러면 영호 그냥.
뭐 근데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는데? 우리도 애쉬 많고 300 늘어났고 뮤탈 당장 찍히는 거 아니니까.
네, 적어도 이거 6시 피고 뮤탈 업 찍고 지금 하는 거라서
생각보다 나빠 보이진 않는데?
서로 운영? 취소. 나이스. 와, 이거 근데 마린 메딕 진출했을 때가 제일 중요한데 저가 그때 사회처리라서 뮤링으로 약간 먹으려고 할 거거든요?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팩토리 300팩?
저거 여기 사쿠라스 여기 뒤에 터렛만 안 까이면은.
백 옮기자. 오케이, 백 옮기자.
아, 근데 인구수가 저거 존나 잘 따라오네.
와, 저거 지금 이제 드론 좀 더 짤 것 같은데.
하하 하하.
진짜 찐 운영으로 이게.
앞마당 터렛 깔려고 그러나? 이게 문제예요, 이 맵은.
근데 터렛 4개 잘 봐놓긴 했는데 4개.
이것만 진짜.
마린도 바로 오고.
그 마린도
오, 오케이.
마린 잡힌다. 와.
됐다, 됐다, 됐다.
와, 3마리. 이게 저 옆에 터렛 두 개가 까이면 저 가스 쪽에서 짤치기가 너무 좋아서 까인다.
그냥 나가버리네 영호.
바로 나가자.
안망다 마인드네 그냥.
나이스, 바로 나가자.
스트레스 받을 바에 그냥 나가자 마인드네.
이렇게 하고 이제 뮤링으로 싸먹을 준비할 건데 저그가.
먹힐 수도 있겠는데?
공업 안 되나 영호? 오, 오케이, 하나 땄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거의 2개?
나이스.
아, 근데 뭐, 아, 그냥 먹히겠다.
아, 먹히긴.
아니, 무탈 잡으면서 먹혀도 괜찮잖아. 아니야?
뮤탈 3마리 잡았는데?
3마리? 아, 3마리는 좀 애매하지 않나?
아, 터렛 다시 찍었어. 터렛 다시 찍었어.
조손인가?
근데 이거 저그도 애매해요.
아, 이거 미리
저그도 좀 애매해요 지금.
그럴 째는구나.
본진 난입? 아, 본진 터렛이 밑에는 없는데? 아, 탱 타이밍, 아, 탱 찍어봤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터렛?
오, Repair!
제발. Repair!
Repair! 오, 잠깐만, repair!
Repair! 아, 미쳤다!
리페어의 기적!
우와!
리페어의 기적!
나이스!
<laughs> 근데 그래도 인구수가 왜 이래? 그래도 인구수가 왜 이러는 거야? 아, 근데 뮤링이라 괜찮겠다. 바로 vessel만 가면은.
그러니까 이게 하이브가 느리긴 하거든요. 챔버도 느리고.
근데 개빡센데? 아.
뮤탈을 너무 찍었는데? 적어도? 근데 barrack 5개라서 아직까지 좀 더 봐야 돼. 터렛 하나 더 짓는다. 나이스. 메딕이 없지 왜? 나왔다. 아, 공업 됐고 우리. 근데 적어도 이거 뮤탈 엄청 많이 찍은 건데?
와, 이거 존나 밀리네.
더 찍었네.
어?
아예 본진.
온리뮤탈인데? 온리뮤탈인데?
와, 근데 눈치 깠어. 터렛 더 박는다.
스캔 찍었어. 어, 스캔 찍고 방금 뮤탈 쪽에 스캔 찍었어.
스캔으로 봤나봐.
뮤탈 쪽에.
그러니까 저그가 지금 챔버나 하이브 기지가 없어가지고 애매해요, 저그도.
이거 올인이잖아. 적어도 올인이잖아 이거. 완전.
네네.
거의.
이거 뮤탈로 그냥 본진 다 털어야 돼요.
이거 그럼 이거 기회가 될 수 있는 거네? 저 불리한 상황에서.
근데 오바락이라서 01업 마린이라 웬만하면 안 끝나요.
어? 이거 일장이 오반데요?
안 끝나.
나이스!
이거 이겼다. 이러면은 이겼다. 본진 4turret인데.
안 끝나.
오바락을 너무 잘
된 거 같은데? 응.
아, 된 거 같아요, 이번 게임도.
됐다, 됐다. 이제 된 거 같아, 확실히.
아, 이거 히든 페이크였네.
히든 페이크 올뮤?
아, 어?
히든 페이크 뮤링이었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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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근데 barrack 5개나 사서, 마린 5개나 사서 안 밀릴 것 같은데, 무조건.
이제 됐어.
아, 근데 이것이 존나 많이 밀리네.
Vessel 찍었어!
리페어 때문에 진짜 살았다.
Vessel 찍었어, Vessel.
나이스.
1회전만. 오케이, 딱 했고.
스캔 다 보고 있어.
근데 아직도 저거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아직은?
Vessel 나오기 전에 있지 않나? 한번 더 그래도 아직?
지금 뮤탈
아, medic mana가 없어서 빡세. mana 하나도 없어. medic 많이 치료가 안 돼.
터렛만 잘 이어박자.
vessel만. Barrack 쪽에 터렛 하나만 더 박자. 안전하게.
이거 무조건 그냥
완전 올인이네. 완전 10올인이네.
일장이 무조건 한번 오는데. 마나 제발.
pylon 이제 올라가네.
마나 75만.
올인이야. 완전 올인이야.
드론 짠다 일장이. 근데 너무 늦었어요 이거.
마당 터렛 깔아.
아, 이래지만, 이래지만, 제발.
이레디 곧 된다, 이레디 곧 된다, 이레디 곧 된다.
이제 2, 4, 3초, 3초, 2초.
와, 장희영 왜 이렇게 날카로워.
오케이.
나이스. 제발, 못 뺀다, 못 뺀다.
오! 못 뺐다, 못 뺐다. 뭐, 다 죽었다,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와!
싹 죽었어.
진짜, 진짜 잘했어. 그렇지.
와, 진짜 다 죽었어.
아직도 못 뺐어.
진짜 다 죽었어.
그렇다.
아, 됐다, 됐다. 이거 이 게임은 됐다.
그래서 탱크러시? 와, 대박.
근데 이거 테란이 그냥 안 나가고 천천히 나가도 이기고 지금 나가도 이득이에요.
<laughs>
이건 됐어, 이건 됐어. 와, 근데 진짜 위험했다.
그러니까
아, 개빡쳤어. 이거.
본진 리페어 그거 아니었으면은 진짜 휘둘렸을 것 같은데 엄청?
응?
그러면 SCV 다 죽고 졌을 거 아니야.
네네.
그래, 운영했어도 못 이겼을 것 같아. 존나, 너무 힘든 상황이었던 것 같아.
와, 저거 상황을 아까 그 생마린이 이득이 아니었나 봐? 요?
아, 그래, 럭커 너무 많이.
손해였나봐. 근데 여기서 조금 영호야, 조금, 좀만, 좀만, 좀만 컨트롤 좀만.
아, 잠깐만!
아니야!
오오오오, Vessel!
잠깐만!
제발, 많이, 제발!
최대한 소모하면서 몇 마린으로. 그치? 아, 이러면 괜찮은 것 같은데. 소모 당했는데 뮤탈?
뮤탈만 줄여, 뮤탈만 줄여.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러면은.
아, 근데 저거 왜 아, 하이브도 없는데 영호야 좀 천천히 모아서 가자.
아니,
하이브 없잖아.
근데 상황이 안 좋으니까 존나 빡세네.
그러니까 이거 모아서 가면 돼. 하이브가 없어서.
와, 근데 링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링러커가.
아, 잠깐만.
아, 잠깐, 이러면 상황 안 좋아지는데?
아, 이런 빡세 보이네.
아, 너무 빨리 갔는데?
이거 영러쇼만 모르마가 벙커도 없는데.
근데 방업이 안 돼요, 저그.
Vessel repair하면서
아, 이거 존나 빡센 상황인데 이거?
공협 찍고 일단 영호야. 공협 찍고 수사 올리자.
아, 근데 이거 구라 안 치고 저 하이브 느려서 테란 아직도 할만해요.
그러니까 하이브가 아직도 없어.
아, 근데
인제 킨줄 완성이야.
그러니까 영호가 하이브 타이밍 보고 좀 천천히 갔으면 아예 완전 변수 없었을 것 같은데.
5탱크 6탱크까지.
근데 영호 너무 가난해서 쇼부 친 것 같아. 앞마당 일꾼이 없어.
아, 영호 지금도 쇼부네.
아,
본진 앞마당 일꾼이
자기도 지금
영호도 진짜 가난하구나.
없어.
시간 주면 못 이긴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네. 이거 줄다리기 싸움 해야겠네.
다행이다. 크리티컬 터질 뻔했다.
우리 1, 1업 됐나? 어, 1, 1업 됐다.
일령 공협 찍었어.
아, 근데 이거
우리도 엄청 가난해서 투엠베를 못 돌려.
아, 방금 됐다 저거. 아, 빡센데?
이건 그냥 완전 쇼부네. 이거 어쩔 수 없네.
적어도 근데 뮤탈에 가스 엄청 많이 썼는데 잠깐만. 나이스 모드. 테란 지금 엄청 세거든요? 여기 자리만 잘 잡으면?
왜 그렇지? 하이브 아직 한참 남았어. 디파 나오려면 진짜 오래 걸려.
나이스 이레디.
아니 근데 이거 난 이긴 것 같은데 영호가 그래도 뭔가? 잘 유지하면
그러니까 영호가 구도는 엄청 좋아요 지금.
탱크베스를 유지하면서 마린맨 두 부대잖아. 이걸 이러면은 저거가 달려들긴 해야 되잖아. 어쨌든 디파 타임이 안 나오니까.
저거가 무조건 달려들기만 딱 만들면 돼. 어?
아, 근데 달려들긴 했는데.
vessel만.
아, 잠깐만. 아, 탱크 죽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게임?
아, 잠깐만. 아, 뒤에 마린이 한 부대가 있다.
아, 망했다. 아, 이거 망했다.
와.
아, 이거 여기서 망했다.
와, 이거는 이제는 진짜 빡센데?
이제 게임 개망했다 이거.
vessel도 다 살려서?
아, 이거 게임 갔다 이거.
아, 너무 좋은데요, 형? 뭔가
와, 게임 갔다 갔어.
게임 터졌네.
게임 갔다. 방금 마린이 밑으로 빠져서 그런 것 같아. 그치? 갈려서.
마린 한 부대가 밑으로 갔어. 아.
이거 못 이긴다.
힘드네.
SCV가 없어. 진짜 마지막 딱 02업 대? 21업? 아, 아드레날린도 이제 될 텐데.
근데 일장에도 딱 이런 싸움 좋아하긴 해.
아, 달려든다.
저태전 이런 힘싸움. 어? 그래서 라박이 한번 해주면은?
어? 제발.
어?
어? 어?
아, 아니 링이. 어?
어, 럴커는 다 꼬랐어 일단?
잠깐만.
어?
이거 싸움을 이겨?
탱크 다 떨어졌어.
아니, 이 싸움이 왜 이겼지? 원래 줘야 되는 대처 발려야 되는데 왜 이긴 거지?
어?
뭐야? 잠깐만, 공이업 언제 돼? 우리 공이업만 되면 진짜 밀 수 있어.
아니 공격 이제 한 반, 한 75% 됐을 거야. 75%.
75%?
어?
좀 살짝 뒤로 빼. Vessel 1, 2만 걸고.
어, 저거?
마당 없어?
아, 시즈모도 안 맞았고 저기서 시즈 못했어. 아, 본진에 이만정.
와, 여기서 진짜
이거 3호보도 크다 진짜.
defiler 나와.
오버 3개도 커?
어, overlord, overlord!
여기서 나이스? 모드 안 했어? 모드 타이밍 너무 좋고.
이레디
아, 탱크 하나.
디파가 없잖아 아직.
한 방 더 있다. 그리고 우리 공이다!
아, 홍이업 됐다. 홍이업 됐다.
공이 됐다!
제발.
홍이 됐어.
뒤에 탱크 있어. 제발 가야 돼. 디파 나오기 전에.
기회야.
아, 근데 너무 많은데?
진짜 마지막 기회야. 추가병이 온다 영호. 아, 땅크.
아!
아, 좋아. 우리가 싸움 괜찮은데?
디파 없을 때 이렇게 하려면 좋은 거 아니야 우리가?
누가 기다려야 돼 적어도.
콘! 영호 콘 개 좋아!
제발. 아, 잠깐만. 추가 병력.
Lurker 없어! 라 제발 lurker 다 죽어. 제발.
아, 러커 앞마당에 왜 이렇게 많아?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일장이?
아, 뭐야.
존나 많이 나와.
디파 없이 싸우는데 왜 이렇게 돼?
그래도 이레디 한 방 더 있거든?
아, 이거는.
오케이. 아, 근데 좀 빡세 보이긴 하네.
아, 옆에 있어.
아, vessel, vessel, vessel.
아, 저거 방위업 됐다.
아, 이게 좋다.
아, 이거 어렵네. 이제는 힘이 너무 없다. 힘 다 빠졌다 이제. 근데 4회차밖에 안 되는데 물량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저거.
그러니까요. 아, 왜 이렇게 뭔가 막 달려드는 느낌인데 왜 이렇게 잘 싸워지지?
와, 영호가 두 번 실수해. 와.
근데 vessel 4마리까지 쌓였고 일단 6시 가스 거의 이제 마르거든요? 아, 파이어벳 조금만 섞으면 안 되나? 섞는다. 아, 디파 consume했다. 아, 개빡세다.
그러니까.
아, 어려운데.
어렵네.
3위업 찍긴 찍었는데 중간에 디파 무조건 끊어야 돼 이거.
아, 근데 mana 썼어.
디파 봤다.
mana 썼어.
라디 없나?
딱 이거 lurker한테 이레디 딱 걸 수 있거든 지금?
근데 원래 거면? 파이어벳으로 막죠?
이레디 한 방 있긴 한데.
파이어벳 2마리 있는데. 파이어벳 2마리로 막을 수 있어 이거.
오케이, 맞고.
나이스.
03은 또 꾸역꾸역 찍었다. 영호도 어떻게든 자원 짜내가지고.
3위업 찍었어요. 3위업. 지금 3위업을 찍었어.
3이업 찍었다. 어떻게 꾸역꾸역. 본진 command 그냥 9시 날라가자.
아, 왜.
10시로. 10시 먹으면서 하자.
와, 진짜 이거 마지막 vessel 이거 6마리 대. 지금 파이어벳 조합돼 있는 거라서.
그게 plague가 없으면 이거 은근히 세 보이는데 한방?
진짜 vessel이 생명이다, 씨.
Lurker 잘 주고 있어.
Vessel이 생명이다, vessel이.
진짜. 우리 본진 말랐고 command 옮긴다.
Plague 있나? 아, 많아, 많이 저거?
Plague 아직 없는 것 같은데?
Vessel mana 조금만 더 쌓이면.
다워시를 깨려고? 영호야?
아, 5시 커널. 아, 스컬지.
아, 배송 시켜야 돼.
그냥 무조건 병력 싸움에서 이득 봐야 될 것 같은데 영호가.
아, 12시 원링 씨발.
일단 디파 지금 빵꾸 났긴 했는데 디파. 6시 움직임?
움직임 6시 안 되나?
6시 안 되나? 6시 되나?
아 근데 파변 말한 게 좀 그래도 다행이다. 뭔가 파변 많아서 다행이다 그나마.
아, 그렇다.
근데 테란 어차피 두 군데만 돌리면 되거든요. 6시 가스 다 떨어져서. 12시 안 쳤어 일단.
아니, 아직은 안, 근데 아직 안 떨어졌어.
근데 일장이도 울트라 당장 갈 여유는 없단 말이지?
이제 지었다, 앞마당에.
이제 지었거든?
그러니까 이게 저그가 지금 3위업을 찍었냐인데 테란은 3위업을 찍었잖아요.
이거 일장이도 빡센 상황이야.
가스 없어요 적어도 이거.
11시, 12시도 파비스 맞고
12시 안 밀려. 안 밀려, 안 밀려.
나이스.
다 그냥 막았고.
Vessel 숫자 유지 잘하고 있고.
잠깐만, 인구수 벌어진다? 백수 유지되면서?
영호 가능한데? 이영호라면?
영호 그냥 3위업 기다리는 것 같은데? 이레디만 쓰면서. 나이스.
지금
이레디로 계속 lurker 줄게.
가면 안 되나?
아, 잠깐만 형 이거 된 것 같은데요?
6시 가면 안 되나? 인구가 처음으로 보는 인구수야 나 이 게임에서 진짜 100대 80.
그러니까.
나이스. 디파 계속 끊어주고.
아, 인구수
나
피 푼다.
앞서는 거 진짜.
이거 처음 봐 이 게임에서.
피하려고.
아, 인구수, 나 나중에 또 인구수가 앞서는데?
나이스. 형님들 이제 3위업 돼요. 2업 됐어.
가면 6시 꽂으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이제? 여기서 디포 없을 때?
밀 수 있어. 무조건 밀어. 3위업이면.
와, 이거 같은데
간다 영호야?
둘둘업인데?
빨간 바지부터 간다? 와, 된 것 같은데?
와 인구 2배인데 거의?
아, 됐어 됐어. 그럼 됐어.
됐어,
이걸 아니 내려오는 거 봐봐
아, 됐어. 이젠 됐어. 이젠 됐어.
이거!
여기 7시. 아니 이걸
아니, 이 형이 개또라이 새끼, 이게 진짜 뭐야?
아, 이건 됐어.
이걸 이기네.
이건 됐어요 진짜로.
왜 이기는 거야?
야!
와, 이걸 이겨?
이 새끼 괴물이야, 진짜 형들!
영호야?
아니 이걸 왜?
이 새끼는 진짜 괴물이야!
와, 이걸 이겨?
이걸 어떻게 이겨!
울트라리스크는 깨자.
나 포기했는데, 씨발, 눈물 나네.
아니 4번 싸먹혔는데 이기네?
나 포기했었는데, 씨발!
아, 됐어 됐어. 이건 이제 진짜 안정권이야 안정권이야 이제는.
아니 이걸.
아, 나이스.
아니 근데
깨졌어. 방어 안 됐어. 울트라 껍데기 안 됐어. 껍데기만 안 됐어.
녹지요 껍데기 안 되면은.
개노가.
와, 이거.
와, 이걸?
이걸.
영호야?
와, 이걸.
와, 미친놈이다. 이걸 이겨?
아니, 이 새끼 괴물이야, 진짜. 이거 어떻게 이겼어? 나 솔직히 돈가스 처먹으면서, 아, 졌구나 하고 그냥 돈가스만 처먹고 있었는데.
와 이걸 어떻게 이겨?
아, 이거
와.
진짜 3-2업 기다리면서 그냥 이레디로 defiler만 바꿔주는 거 진짜 너무 좋았다.
와.
저거가 진짜 좋은 게임이었는데.
vessel 너무 잘 쌓았어. 그 힘든 상황에서.
맞아, 맞아, 맞아.
와!
와.
와, 이영호 씨발. 와, 이거를 살려내네.
미쳤다, 영호 진짜 이거. 와.
갑자기 심폐소생술로 이걸?